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JTBC에 이어 MBC, 서울신문, 이데일리도 나섰다. 거짓신인 이번엔 끝장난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이티비씨에서 두 컷의 방송을 통해서 이 거짓 신인의 여성 추행 이 의혹에 대해서 다뤘고요. 수십 명의 여성들이 고소장을 접수했다라는 소식까지 전했습니다. 에, 그리고 바로 이어서 지금 MBC 그리고 서울신문, 이데일리도 방, 이 보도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데일리에서도 보면은 이 거짓신인 네, 성추행 집단 고소 접수됐다. 네, 그리고 고소금지 각서 보니 하면서 이 각서가 참 뭐 기가 막힌 내용인 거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 각서는 민법 백삼 조에 의해서 반사회적인 그러한 법률행위는 무효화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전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어, 또 엠비씨에서도 네, 이 교주가 이 조, 교주의 종교시설에서 신도 성추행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는다라는 소식을 네, 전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경기 북부 경찰청, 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언론이 계속 네, 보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기 북부 경찰청은 아주 명백하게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한다. 이 부분이 아주 지금 국민들의 강한 요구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서울신문에서도 치료 명분으로 성추행, 교주의 종교시설 여성 신도들이 이 교주 집단 고소한 이러한 소식을 다뤘습니다. 네, 그 제이티비씨는 이 교주가 나는 신의 화신이다, 세뇌 문제 삼지 마라 서약까지 이 지금 방송과 더불어서 치유한다며 성추행, 예, 교주 종교시설 여성 신도들 이 교주를 집단 고소했다라는 이러한 보도가 어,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이 언론들이 동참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네, 뿐만 아니라 앞으로 많은 방송들, 거대 방송국들이 아주 중대한 사건들을 터뜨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많은 방송국들이 비밀리에 극비에 취재를 해왔고, 그리고 이제 그 취재 내용이 하나하나씩 공개가 될 겁니다. 아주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고, 뭐 저뿐만 아니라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김태원 감독님과 그 공동대표 임원들, 회원들 모두 다 잠을 이루지 못했을 겁니다. 네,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반드시 세상에 알려야 한다라는 그런 확고한 신념하에 그동안 움직여왔고, 이제 진실의 순간이 가까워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방영될 그러한 방송을 보면은 굉장히 충격적일 것입니다. 그동안 소문으로만 떠돌았던 그런 이야기들이 이젠 증거로 증명되는 그러한 순간에 가까이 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제가 아주 조심스럽게 그렇게 방송을 이어나갔는데 이렇게 이제 보도가 되면서 더 확고하게 방송을 전개하면서 여러분들과 이러한 부분들을 공유하게 될 거고요. 어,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또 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게 되면은 엠비씨나 제이티비씨 그리고 서울신문, 이데일리에 나온 그러한 에, 언론 내용을 여러분들이 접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앞으로 더 많은 언론 방송들이 움직이게 될 거고요. 이제 국제 반사회적인 종교 단체와 함께 기자회견이 또 터지게 됩니다. 네, 기자회견이 터지게 되면 이 파장은 국제적으로 퍼져 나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경찰청장과 검찰총장이 나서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네, 더 나아가서는 대사관들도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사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계속 계속 진행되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해드리고 우리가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 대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제보가 어, 중요한 진실을 밝히는 순간의 등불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제보해 주시고요. 종교범죄대책협의회는 반사회적인 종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